친중 정부로 교체하고 선거 시스템 장악하고 그 다음에 이민법 바꿔서 중국 인민들 밀어넣고 미음약 풀고 딱 깔끔하게 끝나는 겁니다. 소리 없는 전쟁, 하이브리드 전쟁입니다. 반중 인사, 요임, 암살, 언론 장악, 검찰 해체, 중국 문화공정, 거기에 미음약 밀수, 미음약 밀어 넣으면 그 나라 끝나는 겁니다. 신아편 전쟁이죠. 러시아가 중국이 대만 침공을 준비하는 전쟁 준비에 기술, 훈련, 장비 등을 지원하고 있다는 기사가 대대적으로 났죠. 중국의 대만 침공 준비는 여러 매체들에서도 나왔고요. 미국에서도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일부 사람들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려면 바다를 건너야 되는데 상륙작전을 펼치기가 절대 쉽지가 않다. 쉬운 게 아니다, 상륙작전이라는 게. 그래서 중국 대만 전쟁은 쉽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더러 있어요. 근데 제 생각은 좀 다릅니다. 제가 해외 휴민트로부터 얻은 정보를 종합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들어보세요. 중국은 대만 전쟁을 상륙전 양상으로, 그러니까 치고받고 싸우는 육탄전으로 깃발 꽂으러 갈 필요가 없어요. 왜? 중국 입장에서 미국의 참전은 당연히 부담이고요. 그저 미사일 몇 발씩 뽕뽕 쏘면서 자폭드론 숑숑숑 날리면서 전쟁을 장기화시켜 놓기만 하면, 그러니까 시간을 끌기만 하면 대만 내부에서 사보타주 터트리면서 반중 인사들 암살하면서 내부에서 흔들면, 이게 대만 내부에서도 우리나라 민주당처럼 친중파가 있단 말이죠. 절반이. 이렇게 전쟁을 장기화 고착시켜 놓으면 저들이 알아서 대만 내부에서 들고 일어날 겁니다. 미국 나가라, 우리는 평화를 원한다, 중국과 화친하자 이러면서 친중 정부로 교체하고 선거 시스템 장악하고 이민법 바꾸고, 그러면 중국 인민들 대거 대만으로 밀어넣으면 끝나요. 어디랑 똑같죠? 그렇죠. 티벳이랑 홍콩이랑 똑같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굳이 육탄 상륙작전을 감수할 필요가 없어요. 거기다 전쟁 비용이 필요한, 돈이 필요한, 러시아 자원 무기 사주면서, 러시아 지금 돈이 없잖아요. 거지잖아요. 대신에 그러면서 러시아가 유럽 쪽으로 전선을 좀만 확대를 해주면 여기저기 전선 다각화를 꾀하면서 미국의 시선을 분산시켜서 대만에 집중할 수 없게, 미국이 대만으로 참전할 수 없는 타이밍만 잡아낸다면 중국은 대만 전쟁에서 충분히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목적. 친중 정부로 교체하고 선거 시스템 장악하고 그 다음에 이민법 바꿔서 중국 인민들 밀어넣고 미음약 풀고 딱 깔끔하게 끝나는 겁니다. 소리 없는 전쟁, 하이브리드 전쟁입니다.
자, 그럼 여기에 빗대어서 중국 입장에서 한국을 봤을 때는요, 이미 선거 시스템 무너졌고 이민법 바꿔서 무비자로 중국 인민들 밀어넣고 있고 친중 정부가 알아서 문을 열어젖히고 있는 대한민국은 침략전쟁 자체가 필요 없다. 이미 통신 3사 개인정보 다 털었고 정부기관 서버 다 날렸단 말이죠. 공교롭게. 그러면 필요시에 사보타주 터트리면 됩니다. 반중인사, 요임, 암살, 언론 장악, 검찰 해체, 중국 문화공정, 거기에 미음약 밀수, 미음약 밀어 넣으면 그 나라 끝나는 겁니다. 신아편전쟁이죠. 자, 지금은 저것들이 팔레스타인 깃발 들고 광화문에서 시위하죠. 자, 이제 보세요. 이제 곧 중국 깃발 들고 광화문에서 오성홍기 들고 시위하는 날 올 겁니다. 중국인 인권 보장하라 이러면서. 아, 나 너무 답답해.